안녕하세요. 포지션TV 박찬영입니다. 자, 오늘 옆돌리기 갈 건데요. 옆돌리기가 당구에서는 제일 중요하죠. 그래서 50% 두께, 약 50% 두께면 바로 요 앞에가 맞게 될 겁니다. 그러면 내가 이제 회전이 얼마나 필요하냐, 세게 칠 게 아니니까 천천히 칠 거기 때문에 일적구는 여기서 둘, 셋, 이 근처 이쪽 라인으로 올 수 있게끔 설정을 하고요. 그래서 그러면 일적구에 힘을 좀 주고 이적구는 맞고 좀 세면 이쪽에다 갖다 놓은 것이 조금 불리할 수 있으니까 이 수구를 천천히 치는 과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한 가지는 1단계로 치실 수도 있고 3단계로 치실 수도 있어요. 1단계는 너무 천천히 치면 여기서 쳐져 버릴 수가 있어요. 조금 힘있게 치면 전혀 상관없습니다. 그런데 그래서 짧게 잡고 일적구를 셋이 주고 톡 친다는 느낌으로 50% 이상을, 자, 이렇게 되니까 어때요? 톡 쳐지지 않으니까 힘이 없어요. 그래서 항상 우리는 공을 칠 때 일적구를 톡 친다는 느낌. 수구를 신경 쓰지 마세요. 수구는 어차피 수구의 힘으로 움직이면 수구가 세니까, 자, 일적구를 이렇게 톡 때린다는 그런 어떤 느낌으로 눌러놓으면 분리각이 항상 일적구를 친다고 생각하고 자신 있게 일적구를 맞히는 습관을 가지시면 오히려 수구가 회전이 내가 원하는 만큼 항상 살아있게 돼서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죠. 지금은 각도가 천천히 치기는 조금 공이 올 때 이렇게 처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원래는 천천히 치면 안 되는데 3단계로 한 50% 정도 그대로 천천히 맞춰 보겠습니다. 회전이 마지막까지 살게 하기 위한 그런 과정으로 3단계로 치는 겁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힘 조절이 될 수 있게끔.
자, 3단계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가까이 잡으세요. 그리고 여기서 가까이 잡아도 충격이 세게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잡고 살짝만 쿡 하고 부딪혀만 주세요. 그러면 그 부딪혀 준 걸로 인해서 3단계하고 거의 똑같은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. 3단계 천천히 일적구로 살짝 부딪힐 수 있습니다. 자, 뒤돌리기 무회전으로 약간 부담스럽습니다. 근데 무회전으로 3단계 직접 맞춰야 되기 때문에. 자, 얇게 포지션하고, 그러니까 다시 포지션이 되겠네요. 회전 다 주고 한 10% 정도. 여러분들이 가까이 잡고 톡 치는 게 엄청나게 유용한 겁니다. 이 정확성도 확보가 되고 충돌도 많이 줄 수가 없고, 그리고 수구에 전달하는 것도 자동으로 회전 전달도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치기가 굉장히 써먹기가 좋은 그런 어떤 형태의 볼이라고, 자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요 톡 치실 때는 브릿지를 꽉 잡으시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. 그래야 공이 처지지 않고 아주 좋게 갈 수 있습니다. 다 괜찮죠? 일적구 두께 힘을 많이 실어주고 이적구는 천천히 쳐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세면 이쪽이 좋게 서도 약간 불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두껍게, 당점도 완전 상단이 아니고 중상단 느낌 팁 정도. 자, 이렇게 해서 붙어도 좋고 안 붙어도 좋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것도 이쪽으로 붙여야 되겠죠? 자, 절반 이상 두께 60% 정도, 60% 정도 느낌 팁. 자, 상단 느낌 팁으로 들어갑니다. 상단 1시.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적구가 천천히 맞아야 이쪽까지 나와버리면은 별로 안 좋을 수 있죠. 꼭 이것만 포지션은 아니지만 목적을 가지고 하는 포지션이 아주 좋게 성공하면 그대로 진행을 하면 기준이 잡히기 때문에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50% 느낌 팁 중상단, 그냥 공을 맞추기만 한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공을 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공을 치는 느낌이 아니라 일적구를 힘 조절하기 위해서 꾹 눌러 놓는다라는 그런 어떤 느낌으로, 수구가 일적구를 치는 게 아니고 꾹 눌러 놓는다라는 그런 느낌. 수구가 세지 않게 공을 치는 게 제일 유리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공을 일적구의 힘을 다 실어주고, 수구는 천천히 진행할 수 있는, 내가 공을 쳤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적구를 그대로 꾹 눌러놨다라는 그런 어떤 느낌으로 공을 대하시면 이적구 힘 조절 자체가 아주 좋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지금 같은 경우에도 3시를 줍니다. 왜냐면 회전을 많이 줘도 먹질 않아요. 천천히 치기 때문에. 그래서 3시 60% 정도 일적구를 꾹 눌러 놓는다. 여기서 브릿지를 끝까지 풀지 말아주세요. 이런 식으로 공은 힘 조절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설정을 한 게 내가 기획을 한 대로 들어왔느냐, 또 힘 조절이 됐느냐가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? 그건 내가 언제든지 그 공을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실력으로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할 만 하겠죠.
1단계도 가까이 잡고 적구를 항상 이 적구를 맞추고 노력을 하시면 수구의 힘이 오히려 더 살아납니다. 예. 근데 수구를 치기 위한 공을 치다 보면 두께가 조금만 얇아도 없을 수 있고 충돌을 일부러 살짝만 주는 거기 때문에 주고 싶을 때하고 그렇지 않을 때하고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꾹꾹 눌러주는 당구가 굉장히 유리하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